네, 안녕하세요. 칠월 이십이일 화요일입니다. 어, 현재 촬영하고 있는 시간은 오전 여덟 시 십 분 정도 됐습니다. 어, 일단 플랫폼별로 좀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어, 어제, 어, 입금된 내역 또 공유해 드리고 그렇게 일단 진행해 볼 거고요. 어, 저는 이제 여기 이런 플랫폼들과 어떠한 관계도 없고 관계자도 아니고, 어, 실제로 저는 투자를 하고 있는 사람이고, 어, 혹시라도 지금 현재 스캐너에 이렇게 저처럼 물려있는 분이 계시다면, 어, 좀 댓글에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댓글 제한은 제가 좀 엄격 단계로 설정을 해놓다 보니까 뭐 욕설이나 뭐 비하 발언이나 뭐 그런 부분들을 작성하시면, 어, 댓글이 노출이 안 됩니다. 이제 그런 부분들은 좀 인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원테이크로 편집 없이 진행을 하다 보니까 조금, 어, 말이 막히거나 또, 어, 설명에 있어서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더라도 충분히 좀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현재 스캐너 상, 상황이고요. 어제도 현재 예치금이 십사만 칠천구백 원 정도 됐었는데, 어, 변동이 없는 것 같아요. 어제도 수익권이었던 것 같은데 그게 지금 변동이 없는 것 같습니다. 변동이 없고요. 원래는 수익이 다시 예치금에 누적이 된, 되는 구조로 된다고 했는데, 어, 전혀 변화가 없네요. 일단 이거는 한번, 어, 문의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예치금은 웃긴 상태고요. 어, 그 다음에 비츠갭입니다. 비츠갭은 어제 제가 백만 원을 출금했습니다. 그래서 지원금도 다 소멸이 되고 현재 예치되어 있는 금액은 십만 원, 순수하게 제 금액이, 제 자, 자금이 들어가 있는 부분은 십만 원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시간 기준 육백구 원 정도 수익이 나오고 있네요. 어, 그리고 분배율도 다시 초기화 돼 가지고 오십일, 오십일 퍼센트가 됐습니다. 아마 십만 원이면 거의 한 천 원, 천 원이, 천 원 전후로, 어, 나오지 않을까, 어, 싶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비츠갭은 제가 그 다음 후보로 좀 위험하다고 본 게, 어, 이런 락업이 되게끔 만드는, 돈을 묶게 만드는 이런 플랫폼, 아니 이런 상품들을 지금 내놨습니다. 이십만 원, 오십만 원 다 완판됐고요. 십만 원, 이백만 원까지 완판됐습니다. 뭐 백만 원, 제가 볼 때 오백만 원까지도 완판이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렇게 돈을 묶어버리는 것 자체가 상당히 제가 이런 투자를 많이 해봤지만 위험한 지금 어, 단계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비츠갭도 그런 상황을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어제 백만 원을 그냥 출금해 버렸습니다. 그 다음에 스토익, 왜냐면 <clears throat> 스토익도 제가 백만 원을 출금을 했는데 스캐너가 저런, 저런 상황이고 비츠갭도 지금 조금 위험 단계로 가고 있는 상황 같은데 저 두 개가 무너지면 스토익도 괜찮을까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그냥 현재로서는 이십만 원을 남겨두고 그냥 지금 지켜보고 있는 단계고요. 현재까지는 따로 뭐 지금 투자가 안 된 건지 어쩐 건지 전혀 알고리즘이 움직이지 않고 자동 매매가 현재 되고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다음은 AI솔루션, 여기도 제가 십만 원을 어, 예치했죠. 스캐너랑 AI차익거래솔루션 정말 <laughs> 유아이가 똑같습니다. 제가 AI차익거래 솔루션이 처음 나왔을 때 바로 바탕화면에 제가 그 이 아이콘, 어, 아이콘을 설치해 보니까 스캐너랑 정말 아예 동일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아마 스캐너에서 또 하나 새끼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정말 아이콘이 똑같더라고요. 지금 보여드리면 이 아이콘하고 똑같았었는데 이름만 다르고, 근데, 어, 지금은 이렇게 변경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똑같은 플랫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스마트 알고는 그냥 가입만 하시고 이거는 그냥 두시면 뭐 투자금이 안 없어진다고 분명히 상담원이 말을 했기 때문에 그냥 꾸준하게 뭐 천 원 전후로 천 원 미만으로 대부분 들어오더라고요. 그냥 그렇게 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 어, 그래서 어제 보시면, 어, AI솔루션이 제가 십만 원 투자한 게 한 이 정도 입금이 됐고, 어제 비츠갭하고 그 다음에 스캐너에서 백, 아, 스캐너가 아니죠. 스토익에서 백만 원씩 출금한 이백만 원은 제가 자주 사용하는 그 계좌로, 어, 옮겼고요. 비츠갭 수익금은 어제 이제 제가 출금하기 전까지의 수익금을 넣어준 것 같아요. 팔천육백 원. 그 다음에 스토익도 제가 출금하기 전까지의 수익을 넣어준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와서 십일만 육천 원 정도가 모였고요. 아마 이제 오늘부터는 제가 출금을 다 했기 때문에 좀 현저하게 수익금이 줄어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제 수익금을 다 더해 보니까 만 오천오백 원 정도 되더라고요. 지금 스마트 알고는 지금 여기 잘려 있긴 한데 한 팔백 얼마 정도 들어왔더라고요. 그래서 다 더해 보니까 한 만 오천오백 원 정도, 어, 수익이 나왔습니다. 어, 여기까지 뭐 현재 플랫폼별로 상황이고요.
어, 지금 제가 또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부분은 뭐냐면, 어, 퀀트바인 뭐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기억하실 겁니다. 여기도 토큰 세일한다고 토큰 상장한다고 마지막은 토큰을 팔아먹었습니다. 지금 보시면 뭐 무작위로 뭐 백 테더 입금 시에 무작위로 이렇게 랜덤으로 테더를 준다 어쩐다 해가지고 정말 블로그나 여러 군데 퀀트바인 그 광고, 어, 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았습니다. 그렇다고 이분들이 다 유사수신 행위라고 다 잡아놓을 수 있을까요? 솔직히. 어, 어제 댓글 다신 분도 계신데 걱정하셔가지고 댓글 다신 것도 저는, 어, 이해는 하는데 정말 많거든요. 이건 퀀트바인입니다. 다음 하드우드죠. 하드우드는 좀 제가 그 기록을 못 찾아가지고 일단, 어, 그때 당시의 상황, 뭐 하드우드 마이닝 출금 정지가 됐습니다. 얘네들도 마지막은 하드우드 토큰이라고 해서 무슨, 무슨 아무튼 예, 뭐 토큰 이름이 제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아무튼 마지막 코-, 토큰 상장, <clears throat> 코인 상장 준비한다고 코인 상장을 할인한다는 <clears throat> 한다는 명목하에 그 코인을 사게 했습니다. 그리고 staking까지 그 플랫폼에 넣게 했어요. 그러면 자금을 묶게 하는, 묶이게 하는 영향을 주잖아요. 자금도 묶게 하고 코인도 팔아먹었습니다. 돈을 마지막에 엄청 긁어 모았어요. 그리고 상장 전까지 출금, 출금 정지했습니다. 기존에 출금 계속 해줬는데 출금을 안 해줬습니다. 그래서 그때 막 문의를 하니까 상장 전에는 자금이 많이 뭐 확보돼야 되기 때문에 뭐 출금을 정지한다. 뭐 며칠 날은 풀릴 거다. 그러더니 뭐 며칠 뒤에 바로 그냥 런했죠. 다 뭐 관리자분, 매니저분들 다 런했습니다. 그리고 에이에스아이 지피티도 저는 저도 소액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도 원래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가 출금을 해줬습니다. 근데 갑자기 토요일과 일요일로 변경을 한다고 하면서 시간을 끌었어요. 그때가 월요일날 출금을 하려고 다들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월요일날 갑자기 뭐 이런 공지가 올라왔습니다. 토요일과 일요일로 출금을 변경한다. 뭐 그러더니 주말 되니까 <laughs> 무슨 해킹을 당해가지고 고객 장사를 보호하기 위해서 지금 출금을 못 해줄 것 같다. 어? 그래서 좀 기다려야 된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추가 입금을 또 해야지만 뭐 그 고객 확인이 신원 확인이 돼가지고 어, 출금해 줄 수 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진짜 아, 사기꾼들 <laughs> 대단하다고 느끼는 게 정말 말도 안 되는 핑계에 핑계는 다 되더라고요.
이런 플랫폼들 광고하고, 광고하시고 본인 추천 가입 링크 거신 분들 다 잡아놓을 수 있을까요? 솔직히 지금도 엄청 많거든요. 그리고 그분들 뭐 위험에 대한 고지나 저처럼 어 뭐 하시더라도 정말 소액만 하셔야 됩니다. 정말 위험합니다. 이렇게 영상마다 제가 강조를 드리고 있긴 한데 뭐 그분들하고 똑같다면 뭐 저도 할 말은 없습니다만은 아무튼 저는 이런 플랫폼들을 많이 해봤습니다. 그래서 느낌이 딱 올 때가 있는데 스캐너는 제가 좀 그 부분을 놓쳤네요. 분명히 어 그런 낌새가 좀 보였는데 제가 그 부분을 놓쳤습니다. 다음은 점보 티켓입니다. 점보 티켓은 안 그랬을까요? 점보 티켓도 저는 소액 넣었습니다. 근데 저는 좀 늦게 들어갔는지 제가 어쨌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출금 한 번밖에 못했습니다. 원금을 다 회수도 못했죠. 그래서 어 여기도 웃긴 게 갑자기 어 출금을 안 해주고 씨엘피를 미루더니 갑자기 본인들 코인 상장한다고 코인 월렛에 저, 어 이제 투자한 사람들 동의도 없이 투, 코인 월렛에 이렇게 자, 자금을 넣어버립니다. 이거는 출금도 안 됩니다. 그냥 자기네들 복권만 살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어, 플랫폼 형태로 제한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뭐 제한을 하면 뭐 이거는 뭐 좋은 방, 좋은 방안으로 가고 있으니까 뭐 구월 구일 날 뭐 토큰 상장이 되면 뭐 너한테 더 좋다 어쩌나 엄청, 어, 입 바른 소리를 합니다. 근데 뭐 이미 어마어마하게 큰 금액을 챙겼겠죠. 솔직히 여기에 막 몇 천만 원 넣은 사람 좀 많이 봤거든요. <laughs> 유튜버도, 유튜버도 봤고, 얘네는 실제로 몇 년 동안 실제로 유-, 그 방송까지 하면서 복권, 글로벌 복권식으로 온라인 복권 판매식으로 실제로 실물이 존재했던 그런 플랫폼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마지막은 또 이렇게 됐죠. 그러니까 참 믿을 수는 없는데 저도 이제 이런 플랫폼들을 계속 상대해 오-, 오다 보니까 어, 이걸 솔직히 끊기는 어렵더라고요. 솔직히 제 스스로, 어, 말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끊기는 어렵습니다. 뭐 이거 외에도 정형화 플랫폼이 엄청 많습니다. 근데 그런 분들 끊기가 어렵습니다. 다 다시 또 하시더라고요. 왜냐하면 어, 이제 처음 들어가시거나 좀 이게 길게 플랫폼 유지가 되면 충분히 본인 원금 회수 이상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 달콤함을 잊지 못하고, 저도 물론 원금 회수가 된 플랫폼도 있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걸 끊지 못합니다. 퀀트바인 피해, 피해 받으셨던 분들이 이렇게 많이 가입하셨습니다. 근데 이분들 어, 다 보상 받았을까요? 이분들 지금 보면 이, 이 카페는 지금 아예 무슨 다른 사람이 뭐 독점해버리는, 이제 관리자가 활동을 안 하니까 다른 사람이 이렇게 광고를 엄청 올려버리는 것 같은데, 이 법정 대응, 법적 대응을 뭐 하시더라도 지금 뭐 법적 대응란에 가봤자 뭐 글 하나 있네요. 뭐 여기에 뭐 변호사, 법무법인 변-, 변호사들이 붙어가지고 이분들의 돈을 또 뜯어먹습니다. 한 사람당 십만 원만 해도 오천 명이면 얼마인가요? 한 사람당 십만 원? 내가 손해본 금액이 몇 천인데 십만 원 그까지 그 못할까? 이러면서 거기에다가 십만 원 넣습니다. 그 큰 돈이 모여서 그분들은 그냥 실필 그냥 가는 거예요. 끝내 못 잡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하시, 하시, 하셔봤자 어차피 그냥 잊혀진다. 여기 보면은 아예 그냥 죽은 카페가 돼버렸잖아요. 현재도 보면 엄청 많이 이렇게 광고를 합니다. 이 부업 카페, 부업 카페를 가보시면 무슨 마이닝, 무슨 뭐 플랫폼, 뭐 저도 여기서 알고 이렇게 지금 뭐 이런 플랫폼들을 시작한 것도 있는데 엄청 많습니다. 근데 물론 이 중에 정말 옥석 가리기를 해서 잘 돼가지고 오래 유지될 수는 있습니다. 그러면 그분은 돈 벌겠죠. 근데 참 그게 쉽지가 않다. 여기 이분도 뭐 비츠갭 뭐 지금 두 달 경과됐다고 이렇게 올리면서 자기 그 가입 링크를 올리셨을, 올리셨습니다. 그리고 뭐 AI솔루션 여기 또 누가 올리셨죠? 뭐 이렇게 저도 아까 그분 보고 이제 가입을 하셨, 했던 건데, 뭐 스마트알고 이분, 이것도 아시죠? 이분들 다 잡혀가야죠. 유사수신 행위로 그렇게 따지면 이분들은 위험성을 뭐 강요, 아, 위험성을 알리지도 않고 그냥 본인 추천 링크 오픈해가지고 할 텐데 안 그렇습니까? 들어가 볼까요? 이분 뭐 십만 원 투자해가지고 이렇게 받고 있다 하고 바-, 본인 회, 회원가입 하나, 하나 덜렁 올리잖아요. 이분, 이분을 잡아야죠. <laughs> 자, 잡을 거면. 그래서 일단 뭐 제가 뭐 말씀드리고 오늘도 좀 영상이 벌써 십오 분이 넘어가고 있는데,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스캐너도 그런 조짐이 보였었다. 보시면 원래는 이것까지만 광, 광고를 했었습니다. 근데 갑자기 원금 보장 예치, 예치시 삼십 일 예치시 수익률 이백 퍼센트 달성 프로모션을 한다고 올릴 때 제가 느꼈어야 됐어요. 보시면 당사의 이 프로모션은 원래 다이아 등급 거의 일억 정도 넣은 분들만 제공했던 부분이었을 거예요. 일억 예치하신 분들만. 근데 갑자기 이게 올라왔으면 저도 느낌을 바로 채고 그냥 금액을 줄였어야 되는데, 하루하루 수익금에 제가 어, 취해서 <laughs> 그걸 놓쳤는지 이거를 어, 제가 빨리 판단을 못했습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그냥 아예 출금 정지 상태, 아예 묶여버린 상태가 돼버렸죠. 그러면 뭐 안정성, 무슨 수익성 좋다는 말은 다 집어넣습니다. 비츠갭 뭐 여기도 무슨 좋은 말은 다 집어넣고, 지금 여기도 지금 비츠갭도 지금 이걸 하고 있잖아요. 이게 지금 백 일 뒤니까 아마 팔월 십오일, 구월 십, 팔월 십오일, 구월 십오일, 시월, 아마 시월 이전, 이전에는 무슨 사단이 나도 날 것 같습니다. 백 일이라고 했기 때문에 백 일 동안 받거나 백 일 이전에 왜냐하면 끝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자금이 그만큼 안 들어오면 이런 플랫폼들 오래 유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 돈으로 줘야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이런 부분들을 좀 많이 인지하고 있다 보니까 뭐 큰 금액도 아니고 그냥 소액으로 해볼까 싶어서 이제 시작은 하긴 했는데, 일단 저는 뭐 스캐너 이 자금이 없어지더라도 원금 회수는 이제 완료가 끝난 상태이다 보니까 지금 뭐 비츠갭과 스토익에서도 백만 원을 출금해 버렸고, 그렇다 보니까 어 저는 뭐 손해가 아닙니다만은 어 스캐너에 정말 큰 금액 들어가신 분들이 많이 계셨어요. 지금 엄청 많았습니다. 오천만 원. 뭐 이게 말이 되는지는 뭐, 말이 되는 금액인지는 모르겠는데 지금은 아예 어 글을 쓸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다 닫아놔 버렸어요. 누군가 여기서 선동질 해버릴 수 있기 때문에. 이분 더 누우신 분도 있는데 아마 이전, 이전에 뭐 이런 식으로 인증하는 사람들이 진짜 많았습니다. 물론 인증하시는 분들이 다 이런 분들은 진짜 하시는 분일 수도 있겠죠. 천이백만 원 정도면 사천만 원. 근데 일억 이상이신 분들은 제가 볼 때 이런 분들은 좀 관계자일 분들이 좀 많아요. 관계자의 돈일 수가 있죠. 어차피 프로그램 알고리즘으로 그냥 이렇게 세팅되어 있는 값이기 때문에 뭐 보시면 거의 비슷하잖아요. 아, 스캐너는 제가 좀 늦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스캐, 스캐너에 자금이 묶이신 분들이 아예 채팅을 지금 못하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아마 유튜브를 찾아보실 분들도 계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아마 찾기가 어렵지 않을까. 정말 하늘이 도와가지고 여기서 말한 팔월 이십이일 날, 어, 출금을 해준다면 정말 다시, <laughs> 다시 부흥할 수도 있습니다. 아, 스캐너 정말, 어, 믿, 믿었, 믿었었다 이러면서 또 충, 충성 그런 분들이 엄청 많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일단 주의하셨으면 좋겠고, 소액으로 그냥 플랫폼이 여러, 여러 개이기 때문에 한 십만 원 정도씩만 담아도 솔직히 하루, 하루에 그냥 저희가 소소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용돈벌이 정도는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서 시작하긴 했습니다만, 어, 그런 취지로 봐주셨으면 좋겠고, 어, 제가 고정 댓글에 가입 링크를 남기지 않겠습니다. 어, 그리고 더보기란에는 어, 아, 아마 제가 세팅해 놓은 게 있어가지고 있을 텐데, 그거는 뭐 본인이 판단하셔서 가입하실 분은 가입하시고 안 하셔도 관계없습니다. 그리고 저한테 나중에 어, 하소연하실 분이 계시다면 정말 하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거에 전혀 준비나 뭐 감당이 안 되실 분이라면 절대 <laughs> 하시면 안 됩니다. 당장 내일 없어져도 이상하지 않은 플랫폼들이기 때문에 어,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저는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유튜브 촬영할 만한 어, 그런 플랫폼이나 어, 그런 주제를 찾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제가 자주 이용하고 있는 이런 플랫폼들을 찾아서 제가 진행하는 것이지, 뭐 여러분들한테 이거 뭐 큰 돈 여기다가 넣으셔가지고 제가 뭐 몇천 몇백 벌 수 있는 그런 플랫폼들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꼭 그런 부분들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어, 일단 스캐너에 큰 금액 들어가신 분들은 좀, 어, 좀 마음을 내려놓아야 놓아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오랫동안 이런 플랫폼류를 해보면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일단 좀 저도 좀 안타깝지만 어, 스캐너는 일단 내려놔야 될 것 같고, 진행 상황 정도만 제가 늘상 어, 영상을 촬영하고 있기 때문에 진행 상황 정도만 어, 알려드리고 어, 영상은 그렇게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금액은 제가 볼 때, 어, 되게 적, 적을 것 같습니다. 지금 스캐너는 이제 안 들어온다고 봐야 되고, 비츠갭도 천 원, 뭐 스토익 뭐 많아야 이천 원 안 되겠죠? 그 다음에 차익거래도 이천 원이 안 되고, 스마트 알고는 뭐 거의 천 원 미만이고, 한 오천 원? 하루에 한 오천 원 정도가 되지 않을까, 오천 원도 안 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은 합니다. 그래서 금액이 좀 많이 쪼그라들어 가지고 보시는데 정, 정말 재미가 없을 수도 있는데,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다르게 또 하는 플랫폼이 하나 있는데, 그거는 전혀 자금이 들어가지 않고 그냥 어, 가입하고 뭐 인증까지만 하셔도 이제 진행할 수 있는 부분이라서 그거는 한번 소개를 해드려 볼까 싶습니다. 뭐 전혀 자금이 들어가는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요. 그래서 어, 그 정도까지 예, 영상을 진행해 보려고 하니까 뭐 좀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저도 이게 중독 같은 약간 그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이런 플랫폼들을 끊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너무 안 좋은 시선으로 좀 바라보지 마시고, 아, 이런, 이런 사람은 또 이렇게도 또 해서 돈을 버는구나, 이런 부업도 있구나 정도로만 어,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다른 플랫폼은 하나 또 따로 영상을 만들어서 어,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것도 어, 전혀 자금이 들어가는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긴급하게 혹시라도 영상을 촬영해야 될 부분이 있으면 제가 영상을 촬영하고요. 어, 혹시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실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어, 도움이 되실 것 같다면 어, 구독과 알람 설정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 영상이 엄청 길어져 버렸네요. 네, 그러면 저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